드디어 일요일 아침이 되자 데레사와 어머니는 알바의 성 다미아노 성당으로 갔다. 알베리오네 신부가 먼저 만난 사람은 어머니였다. 어머니의 승낙이 있어야 데레사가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알베리오네 신부가 빈첸시아 부인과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는 알 수 없는 일이다. 다만 이 만남으로 데레사가 원하던 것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아 두 사람의 대화는 데레사의 건강, 신앙생활, 데레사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한 것이었으리라 짐작할 뿐이다. 그 대신 데레사와 알베리오네 신부 사이에 오갔던 이야기의 내용에 대해서는 분명히 알 수 있다. 신부님은 이미 내가 셔츠 정도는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더군요. 케라스카 광장에 있는 신부님 댁에서는 소녀들이 벌써 셔츠 만드는 일을 시작하고 있는데 그 일을 도와줄 수 없겠느냐는 부탁을 하셨어요. 앞으로는 인쇄 일을 배울 계획이라고 하시면서 양서 출판을 위한 수도회를 창립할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분은 힘있게 이제 두고 보시오 라는 말씀까지 하셨어요. 어머니는 제가 그곳에 이 주일가량 머물 것을 쉽게 허락해 주셨어요. 이 주일이라는 것도 제 건강 상태를 염려해서였습니다. 이 일의 시초는 이렇게 조심스러운 염려 가운데 시작되었으나 어머니 빈첸시아는 얼마 안 가서 모든 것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허락하기에 이르렀다. 그것은 알베리오네 신부와의 최초의 만남에서 더욱 커진 존경과 신뢰심 때문이었다. 알베리오네 신부는 이렇게 술회한다. 나는 데레사를 만났을 때 나의 모든 계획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리고 하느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라는 말도 잊지 않았다. 그런데 이 말 한마디야말로 데레사를 설득시키는 데 충분한 것이었다. 신부 앞을 물러나온 데레사에게는 전에 볼 수 없던 활기가 넘치고 있었다. 신부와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궁금해하는 어머니에게 데레사는 그 신부의 원대한 계획을 전했다. 어머니는 물었다. 그래, 넌 뭐라고 말씀드렸니? 해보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대답은 데레사 메를로의 생애에 새로운 장을 열어주는 것이 되었다. 알베리오네 신부는 출판물을 통해 선교활동을 해야 한다는 기발한 착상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다. 그는 마음이 통할 만한 친구에게는 이미 수차 이런 것을 이야기하면서 함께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해왔다. 천구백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그의 불타는 이상이 싹틀 인쇄학교가 형편없는 기계나마 갖추고 문을 열 준비를 시작했다. 팔월 이십일 드디어 성 바오로 수도회라는 우람한 나무로 자랄 인쇄학교가 문을 열었다. 알바의 케라스카 광장의 창고 같은 집에 낡은 인쇄기와 조판 시설을 갖추고 학생은 두 명의 어린 소녀뿐이었다. 그러나 알베리오네 신부의 마음은 거대한 이상과 포부로 터질 듯 했다. 그의 말에 학생은 네 명으로 늘어나더니 천구백십오 년에는 아홉 명, 다음 해에는 열네 명, 다시 열여덟 명, 그러다가 팔십 명으로 늘어났고 지금도 계속 불어나고 있다. 천구백십사 년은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여 이탈리아에도 짙은 전운이 감도는 아주 불행한 시기였다. 이러한 때 수도회를 시작한다는 것은 누가 보아도 찬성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하느님의 사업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굳건한 확신을 지닌 신부는 장님처럼 모든 것을 밀고 나갔다. 참으로 대단한 신앙이 필요했습니다. 저 케라스카 광장 한구석 허름한 창고에서 시작할 때는 나 자신도 거대한 출판 사도직을 상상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인쇄기도 처음 만져보는 어린 두 소년 앞에 있는 것은 수동 인쇄기 한 대, 활자가 들어있는 나무 상자 몇 개였지요. 우리가 조판을 하고 인쇄를 하고 제본까지 해야 했는데 기술이 없으니까 다른 데서 기술자를 데려다가 배우면서 했습니다. 초창기 회원이었던 바오로 마르첼리노 신부는 그 당시를 이렇게 회고한다. 우리에게는 그저 믿음뿐이었습니다. 알베리오네 신부님은 하느님의 사람이고 하느님은 그를 통해 우리에게 특별한 소명을 주신다는 것을 절대적으로 믿는 그것뿐이었습니다. 알베리오네 신부님을 하느님의 대리자로 보고 있던 우리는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주님의 입에서 나온 말 그대로라고 믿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를 둘러싸고 있던 것은 사람들의 의혹과 비난뿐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중요했습니다. 사실 알베리오네 신부는 망상에 사로잡힌 사람으로 보였다. 그래서 그를 잘 알고 있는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대개는 비난과 질책을 노골적으로 보이기 시작했다. 실패할 거야. 똑똑한 아이들 데려다가 그 아이들 장래까지 망치고 말 것이 뻔해. 예상되던 전쟁이 터졌기 때문에 형편은 더욱 곤란해졌다. 물가가 뛰어올라 인쇄학교의 경영은 더욱 어려운 데다가 몰 이해와 시기, 질투에서 빚어지는 반대, 비방은 견디기 어려운 것이었다. 그러나 이 가난한 인쇄학교는 용케도 그 명맥을 유지해 나갔다. 어린 소년들은 인쇄 기술만 아니라 일반 학업에까지 힘을 썼다. 그때 형편으로 일반 학업에까지 한다는 것은 사실 무리였다. 알베리오네 신부가 맡고 있는 임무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신학생의 영적 지도, 가제타 알바지 편집, 사제로서의 직무 등 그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바쁜 사제라고 할 수밖에 없었다. 소년들은 피곤한 가운데서도 저녁 식사가 끝난 후면 출판에 의한 선교에 대해 알베리오네 신부의 열띤 설교를 듣곤 했다. 미래의 위대한 출판 사도로서 살아야 할 이들에게는 이때야말로 가장 중요한 때이고 스승과 제자들이 뜨거운 불길처럼 함께 타오르는 열정의 순간이기도 했다.
신학자님으로 통하는 알베리오네 신부가 아주 특이한 신학, 출판 사도직의 사도로서 또 봉헌된 자로서 수도적 삶을 살아야 하는 원대한 전망을 열정적으로 펼쳐 보일 때 소년들의 마음은 어떠한 희생이나 포기라도 상관없이 스승만을 따르겠다는 열정으로 불타올랐다. 인쇄학교의 소년들은 생각보다 빨리 기술을 익혀 삼 년이 안 되어 외부 사람의 도움 없이 일을 해나갈 수 있었다. 작은 나무는 튼튼하게 뿌리를 내린 것이다. 그동안 알베리오네 신부는 또 다른 일에 손을 뻗치고 있었다. 알베리오네 신부에게는 오랫동안 품어온 의문이 있었다. 여성은 왜 교회 안에서 적극적인 사도직 활동을 할 수 없는가 하는 문제였다. 역사적으로 볼 때 헌신적인 여성의 활동은 많이 있어왔다. 아시시의 성녀 글라라와 시에나의 성녀 가타리나가 그 좋은 예라고 하겠다. 그들은 영성적으로도 최고의 단계에 올라가 교회사에서도 찬연히 빛나고 있다. 십칠 세기 중엽에 와서 성 빈첸시오가 가난한 이들과 환자들을 위한 구호사업을 시작했을 때 여성들의 협력을 호소하여 많은 여성이 이 활동에 뛰어들었다. 처음에는 얼마나 많은 이들이 비난과 질시를 퍼부었던가. 그러나 이제는 의료사업과 구호사업은 여성들의 영역이 되었다. 그렇다면 현대가 절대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출판 사도직에 여성들이 참여하지 못할 이유도 없는 것이다. 알베리오네 신부는 이것을 일찍부터 절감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이상의 시련은 예상보다 훨씬 빨리 왔다. 그것은 알베리오네 신부가 어떤 난관도 뚫고 나가는 신념의 사람이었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젊은 여성들이 전혀 새로운 형태의 봉헌의 삶을 강렬하게 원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알베리오네 신부는 유일한 협력자였던 키에사 신부를 통해 안젤라 보피라는 제법 유복한 처녀에게 소녀들을 맡아달라는 부탁을 했다. 안젤라 보피는 신부의 심중을 전혀 알지 못했다. 그는 본당 주임 신부였던 키에사 신부에게 그러한 부탁을 받았을 때 단순히 인근 마을에서 일터를 찾아온 소녀들을 교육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천구백십오 년 유월 소녀들의 양재학교가 문을 열었다. 위치는 소년들의 인쇄학교가 있는 케라스카 광장 가까이였다. 당시는 일 차 세계대전으로 말미암아 이탈리아에도 짙은 전운이 감도는 시기였다. 그래서 양재학교는 일거리가 많았다. 소녀들은 목적과는 전혀 다른 일이었으나 우선은 때를 기다리며 군복과 셔츠를 만드는 일을 했다. 안젤라 보피는 따로 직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소녀들을 돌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알베리오네 신부는 신중하게 적당한 인물을 찾고 있었는데 데레사를 알게 된 것이다. 양재 기술을 제외하고라도 데레사의 인품이야말로 하느님의 사업을 위해 하느님이 택하신 사람이라고 해야 했다.
새로운 생활을 받아들이는 데레사의 자세에서도 그의 깊은 겸손을 볼 수 있었다. 데레사는 남의 지도를 받을 필요가 없는 양재 기술자였고 이미 양재학원도 여러 번 경험이 있었으나 그는 알베리오네 신부에게 네라고 했던 대답과 똑같이 안젤라 보피에게도 기쁘게 순종했다. 데레사는 기꺼이 일할 뿐만 아니라 특별한 취급을 바라지도 않았다. 다른 소녀들과 똑같이 셔츠를 꿰매고 단추 구멍을 만드는 하찮은 일들을 묵묵히 해냈다. 알베리오네 신부는 자주 이곳에 들렀고 그때마다 데레사를 관심 깊게 보았다. 이야기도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그의 이야기는 역시 출판을 통한 선교활동에 관한 것이었다. 얼마 안가 소녀들은 소년들이 더 큰 집으로 옮긴 뒤에 그 집에 가서 살게 되었다. 그 때문에 출판에 대해서 이야기만 아니라 실제로 인쇄된 종이들 사이에 섞여 살게 되었다. 데레사는 이때 재미있는 실수를 이야기한 일이 있었다. 어떤 날 알베리오네 신부는 쌓여있는 인쇄지를 가리키면서 말했다. 이 책들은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쓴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책을 잘 읽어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데레사는 그러면 식사 때마다 하는 독서 때 이 책을 읽으면 좋겠다고 하자 신부는 너무 무거울 것이다 라고 대답했다. 데레사는 책의 무게를 말하는 줄 알고 재빨리 대답했다. 신부님, 그렇게 무겁다면 식탁 위에 놓고 읽으면 되겠지요. 이 셔츠를 만들던 시절에 대해 데레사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다. 셔츠 더미와 재봉틀 소리 속에서 보낸 나날은 멋진 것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신문을 인쇄하던 한 구석을 차지하고 앉아 재봉틀을 돌리면서 우리는 언제 저 일을 하게 될까요? 라고 속삭이곤 했습니다. 그러나 조급해하진 않았습니다. 알베리오네 신부님이 당신들도 인쇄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에 넘쳐 있었습니다. 그때 알베리오네 신부는 인쇄일보다 소녀들의 공동체가 튼튼해지도록 더 마음을 쏟았다. 그는 소녀들에게 그때부터 벌써 어떤 일보다는 참된 자세를 지닐 것을 마음속에 심어주는 데에 전력을 기울였다. 여러분은 행복합니다. 하느님은 여러분을 당신이 원하시는 수도의 주춧돌로 삼으시려고 하십니다. 이 큰 은혜에 감사드리면서 우리의 온 마음을 예수님께 바쳐드립시다. 우리의 마음이 맑고 투명한 사랑으로 넘치도록 겸손한 자리를 찾읍시다. 우리의 욕심, 야심에서 벗어나 죄의 더러움이란 조금도 없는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천구백십육 년 말 이들은 케라스카 광장에서 아카데미아 거리로 이사했다. 새 집으로 옮기자 종교적인 서적을 몇 권이나마 집안에 전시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해서 이들은 셔츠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후일에 완전한 서원으로서의 모습을 갖추기까지 자신들이 수행해 나가야 할 사도직의 아주 작은 부분이나마 드러낼 수 있었다.
전쟁이 끝날 전망이 보이자 소녀들도 이제는 군복을 만드는 일 대신 인쇄학교의 일을 돕게 되었다. 이제까지 군복을 꿰매던 그들은 소년들이 인쇄해낸 교리서의 책장들을 꿰매 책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다. 이런 일이 시작되자 사람들의 눈길이 이곳으로 쏠리기 시작했다. 특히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하는 한가한 사람들의 입이 조용할 수가 없었다. 그들이 첫째로 들고 나온 것은 소년과 소녀들이 떨어진 장소이긴 하지만 같은 일을 한다는 것이었는데 여자아이들이 책의 인쇄나 제본에 매달린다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해 했다. 도대체 저 젊은 신부의 머릿속에는 어떤 해괴한 생각이 들어있는 것일까? 사람들은 노골적인 질책과 비난을 해왔다. 그러나 소년, 소녀들의 공동체는 기쁘고 만족한 가운데 할 일을 계속해 나갔다. 교구의 주교에게 투서가 날아들었다. 존경할 주교님, 이 귀한 젊은이들이 탈선해버린다면 어떻게 수습하시겠습니까? 알바시의 수치가 될 것이 분명한 이 일을 미리 고려해 주십시오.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르기 전에 예방책을 강구하는 것이 보다 현명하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인쇄학교의 전망을 어둡게 하기 시작했다. 유력한 교회 내의 인사들은 교회법을 내세워 인쇄학교의 부당성을 지적했고 로마의 교황청에까지 이 문제를 들고 올라갔다. 알베리오네 신부에게는 어둡고 답답한 시기였다. 다행히 알바 교구의 레 주교는 사려 깊은 인물로 신부의 획기적인 사업을 이해하는 터였으므로 자신의 힘이 닿는 한 협력을 아끼지 않았다. 레 주교는 젊은 알베리오네 신부를 신학교 영적 지도 신부로 또 가제타 알바지의 편집장으로 임명할 정도로 깊이 신뢰하고 있는 터였으나 일단 접수된 모든 고소사항을 자세히 검토하였다. 그리고 로마에까지 문제가 확대되었으므로 레 주교는 조심스럽게 알베리오네 신부의 새로운 사업을 비호해주는 서한을 올렸다. 교황청으로서는 누구보다도 레 주교를 깊이 신임하고 있었으므로 위태롭게 보이던 태풍은 곧 가라앉았다. 그러나 그의 사업을 못마땅해하는 이들의 비난은 끝날 것이 아니었다. 모함과 중상까지 섞인 비난의 목소리가 거리에 계속 퍼지고 있었다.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 팔 일 성모의 원죄 없으신 잉태 대축일을 맞아 알베리오네 신부는 그를 따르고 있는 이들을 모아놓고 특별 강화를 행하였다. 여러분은 우리에 대한 비판의 소리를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 집 가족이 되기 위해 많은 곤란을 겪은 사람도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련은 우리들의 겸손을 위해 필요한 은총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시대에는 양서 출판을 시도해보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자신의 시간과 정력을 다 바쳐 좋은 책을 만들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목적이 다릅니다. 대개는 명예를 위해서, 돈을 모으기 위해서, 좋은 일을 하고 싶고 그저 좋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들이 이 양서 출판에 대해 그렇게 많은 계획을 세우고 우리의 열정을 다 쏟는 것은 취미나 명예, 돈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양서 출판을 통해 이 사회에, 온 세계에 하느님의 영광과 주님의 승리를 전하려는 것입니다. 이 날은 젊은이들에게 영영 지워질 수 없는 날이 되었다. 특히 데레사에게는 자신의 소명과 새로운 책임을 깊이 자각하는 특별한 날이었다. 소녀들은 주로 교리책을 만들면서 교리 공부와 기도 시간으로 짜여진 생활을 하고 있었다. 프란치스코 키에사 신부는 새로 탄생한 이 단체의 보호자로서 양성과 함께 교리 공부까지 책임 맡게 되었다. 성 다미아노 성당의 주임사제 키에사 신부는 명망 높은 신학자로서 본당 안에서 교리 교육과 함께 교육학을 가르쳤다. 그 수업에 소녀들이 참석토록 한 것이다. 교육학은 계획했던 것이 아니었으나 후일 사도직에 아주 필요한 것이 되었다. 잊을 수 없는 천구백십팔 년의 어느 날 알베리오네 신부는 데레사와 소녀들을 불렀다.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대단한 선을 행할 기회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손으로 직접 활자를 문선하고 인쇄하여 신문을 만들 뿐 아니라 보급까지 해야 할 기회가 온 것입니다. 수사에서 발간되고 있는 교구신문인데 여러분들이 맡아서 할 수 있겠습니까? 잠시 침묵이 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사정은 신부님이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인쇄 기술을 아는 사람은 에밀리아 뿐입니다. 그것도 겨우 배우는 단계인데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그곳 인쇄소에 가서 배우도록 합시다. 주님과 성모님, 성 바오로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갈 수 있겠지요? 네, 가겠습니다, 신부님. 믿음과 용기를 가지십시오. 기도 시간을 많이 가지십시오. 하느님은 여러분을 유용한 도구로 써주실 겁니다. 신부는 아직 연약한 줄기인 이 소녀들의 단체가 곧 힘차고 굳센 나무로 자라날 것을 확신하고 있었다. 다만 이 어린 줄기가 자신이 싹튼 곳을 떠나 낯선 땅으로 이식해야 되는 어려움을 겪는 것이다.
그러나 이 이식은 필연적이다. 뿌리를 더욱 굳건히 내려 끊임없이 따라다닐 투쟁과 곤궁을 꿋꿋이 이겨내야 한다. 이제 소녀들은 많은 고생을 해야 한다. 알베리오네 신부가 말한 것처럼 그들은 너무 벅찬 일 앞에서 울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그해 십이월 십육일 그들은 수사로 떠났다. 알베리오네 신부는 수사로 떠나는 그들에게 한 달 동안의 특별 기도를 바칠 것을 권했다. 신부는 그들이 해낼 것을 굳게 확신하고 있었다. 수사의 기계 시설은 빈약하기 짝이 없었다. 그러나 다른 기계로 대체할 방법이 없었으므로 그 기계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다. 기초적인 기술이나마 어느 정도 익히게 되자 그들은 일을 분담했다. 보피가 전체 책임과 서원 운영을, 데레사는 다른 소년의 도움을 받으면서 인쇄를 책임 맡기로 해서 발수사지의 발행 준비가 예정대로 되어가자 교구 주보도 맡았다. 이렇게 일은 늘어났지만 구식인 인쇄기는 자주 멈추곤 해서 직접 손으로 돌려야 하는 일이 잦았다. 약질인 데레사에게는 과중한 노동이어서 윤번제로 해야 했다. 전쟁이 끝난 후였지만 모든 것은 아직 정상이 아니었다. 종이도 부족해서 광고지로 쓰이는 색색의 종이까지 가져다 썼다. 편집도 더디고 기사가 늦어 인쇄는 밤중까지 걸리곤 했다. 천구백십구 년 일월 발수사 복간 제일 호가 나왔다. 그들의 노고를 멀리서 보고 있던 프란치스코 키에사 신부로부터 축하 편지가 날아왔다. 여러분들은 보람 있는 일을 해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작은 지면 하나로 교구 전체에게 강론을 한 것입니다. 수사 교구의 어떤 강론가가 이렇게 많은 청중을 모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좋은 소식을 모두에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은 말씀 안에 들어있는 생동하는 정신입니다. 여러분들은 조판된 활자마다 페이지마다 신문을 받아볼 수신인들의 이름을 써넣을 때마다 바로 이 정신을 불어넣도록 하십시오. 수사의 집에도 가까이 살고 있는 소녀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소녀들은 다른 수도회나 기숙사에서는 체험해볼 수 없는 전혀 다른 공부와 일을 배웠다. 그 당시 전통을 벗어난 이러한 공부와 일의 매력을 느껴 열중하는 소녀들이 있는가 하면 금세 떠나버리는 이들도 있었다. 이 공동체들은 모두 알베리오네 신부의 지도를 받으며 커나갔다. 신부는 자주 수사로 와서 어려움이 많은 소녀들을 격려해주곤 했다. 그러나 그 당시의 사람들은 그때는 괴로움보다는 즐거운 기억뿐이라고 말한다.
데레사의 인간적인 진가가 가장 잘 드러난 곳도 바로 이 수사에서였다. 데레사는 건강 때문에 인쇄 일은 할 수 없었지만 그는 다른 일에 있어서 언제나 모범적이었다. 하는 척만 하지 말고 마음으로부터 열심히 라는 말은 그와 함께 살던 소녀들이 잘 기억하고 있는 모토이다. 데레사는 어떤 일이든지 기쁜 얼굴로 했습니다. 청소나 요리, 인쇄물들을 접거나 식사를 하거나 오락시간에 그는 변함없이 즐겁고 활기찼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거나 할 때 그 상냥함이 넘치는 모습은 특별했습니다. 모든 것을 얼마나 재빠르게 잘 해나갔는지요. 데레사를 보고 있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모릅니다. 데레사는 민첩하고 부지런했지만 마음의 고요를 잃지 않았다. 마음속에는 알베리오네 신부를 따르고 있는 동기가 생생히 살고 있었다. 창립자가 나날이 더욱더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업의 목표를 자신 안에 깊이 새겼다. 데레사는 이 사업의 발전을 이미 예감했다. 신부의 이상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하리라는 것도 알았다. 그때의 작은 일화가 데레사의 이러한 심증을 잘 보여준다고 하겠다. 발수사의 기고가들 중에 토리노의 루이지 키에사라는 변호사가 있었다. 그는 매주 원고를 써올 뿐만 아니라 소녀들의 일을 직접 도와주기도 하는 고마운 사람이었다. 데레사는 그에게 이 일을 하기에 알맞는 두 조카가 있다는 것을 알고는 서슴없이 말했다. 선생님의 예쁜 마리가리타와 지나가 언제쯤 저희 수도회에 들어오게 될까요? 데레사는 생을 다하는 날까지 주님의 일꾼을 찾으려고 애썼다. 출판 사도직에서 일할, 주님의 포도밭에서 일할 새 일꾼들을 끊임없이 찾았다. 출판 사업은 그들에게 있어 전부라고 해도 좋았다. 조판, 인쇄, 제본, 그리고 보급까지 해야 하는 그들은 온 마음을 다 쏟아 일에 열중했다. 주교가 마련해 주었던 살풍경하기 짝이 없던 헌집도 시간이 많이 걸리긴 했지만 안락한 수녀원으로 변했다. 그러나 그들이 가장 열심했던 것은 알베리오네 신부가 늘 강조하고 있는 믿음과 그 믿음을 지탱시켜주는 기도 생활이었다. 그들은 수사 사람들의 눈에 띄기 시작했다. 수사의 주민들로서는 여자들이 힘든 인쇄일에 하루 종일 매달려 산다는 것이 놀라울 수밖에 없었다. 소녀들의 태도를 볼 때 돈이나 색다른 것을 좋아해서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했기 때문에 더욱 의아했다. 그러나 의문은 감탄으로 변했고 공식 명칭도 없는 그들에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름까지 붙여주었다. 그들은 이미 작은 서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서원 벽에는 눈에 잘 띄는 성 바오로의 액자가 걸려 있었다. 그 액자를 눈여겨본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성 바오로의 딸이라는 명칭으로 그들을 부르기 시작한 것이다.
천구백십오 년부터 이미 알베리오네 신부가 성 바오로 사도를 수도회의 보호자로 삼고 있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리라. 신부는 토리노까지 가서 성 바오로의 액자를 구해와 최초의 소년 소녀들이 집 현관에 걸어놓고 그분을 모범으로 모시도록 가르쳐왔다. 그러므로 수사 주민들이 그들에게 성 바오로의 딸이라는 명칭을 붙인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님을 보게 된다. 수사에서 최초의 성 바오로 서원이 탄생되었다. 이때부터 수도회가 경영할 모든 서원이 바로 이 명칭을 갖게 되었다. 그러나 천구백십구 년은 시련의 해이기도 했다. 출판 사도직을 이해하지 못하는 많은 이는 그들을 여러 방법으로 괴롭혔다. 십일월 십이일에는 원인 모를 화재로 그들이 살고 있던 집이 모두 타버렸다. 불이 난 직후에 인쇄소의 천장도 내려앉았지만 이상하게도 다친 사람은 없었다. 엘리케 타라는 소녀가 제단 일을 하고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물러나자마자 천장에서 흙더미가 쏟아져 내렸던 것이다. 천구백이십 년 유월 사일에는 폭발 사고가 있었다. 수사시 근처 판팔루 요새가 폭파되는 대단한 것이었다. 집집마다 유리창이 깨지고 가구가 부서지고 대문들이 떨어져 나갔다. 마치 지진이 지나간 듯한 대단한 혼란 가운데에서 성 바오로 서원도 제외될 수 없었다. 말끔한 수리를 한 지도 얼마 안 된 때에 모든 것이 부서져 버렸다. 그들은 다친 사람이 없는 것만으로 감사해야 했다. 그해 성 바오로 축일은 특별히 장엄하게 지냈다. 위험에서 보호해 주신 감사와 함께 사람들이 무심히 부르기 시작한 성 바오로의 딸들이라는 명칭을 공적으로 받아들여 성 바오로 사도를 아버지로 모신다는 의미도 들어있었다. 알베리오네 신부는 남자 수도회의 명칭을 아직 결정하지 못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소년 직업훈련원이라고 하다가 인쇄학교라고 정정했으나 천구백이십일 년이 되어서야 성 바오로 수도회라는 정식 명칭을 갖게 되었다. 천구백십구 년 성 바오로 딸 수도회에 입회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수사에서 살던 첫 해에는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던지요. 고난의 연속이었지요. 그러나 어느 때보다도 강한 믿음이 우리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제가 고난이라고 간단히 말했지만 그때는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불기라곤 찾아볼 수 없었고 문도 창문도 제대로 닫히지 않고 마루는 흔들거리고 방바닥도 깔지 못하는 형편이었지요. 천구백이십일 년 일월 육일은 수사의 새로운 주교 움베르토 로시가 부임해 오는 날이었다. 주교는 그 당시에는 보기 드문 사십이 세의 젊은 나이였다. 환영 나온 사람들 가운데 끼어있던 데레사는 새로운 주교에게 자기들의 공동체를 방문해 줄 것을 요청했다. 이를 허락한 주교는 그 다음 날로 그들을 방문했는데 그때 함께 따라왔던 주교의 비서는 그렇게 가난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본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그것을 기억한다고 말했다. 그들은 너무 가난했습니다. 마음이 아파올 정도였는데 데레사 메를로와 보피의 명랑하고 기쁨이 넘치는 표정에서 얼마나 큰 감명을 받았는지요. 주교는 인쇄기술의 전문가로 코리에레 디 카살레 몬페라토지의 편집장이었다. 주교는 데레사와 보피에게서 감명을 받았을 뿐 아니라 수련자들의 가난함과 선의가 넘치는 모습을 보면서 원조와 배려를 약속했다. 알베리오네 신부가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었다. 번영하려는 집은 베들레헴에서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러한 환경이었지만 그들은 기쁨과 사랑이 넘쳤고 새로운 시대를 향한 사도직에 대한 열망은 더욱 부풀었다. 소녀들은 데레사와 함께 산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며 미래에 대한 꿈으로 가득 찼다. 집을 갖게 되고 더 넓은 서원, 인쇄소를 만들고 더 많은 서적을 출판하여 선교지로 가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는 그들은 행복했다. 그리고 막연히 꿈에만 잠겨있는 것이 아니었다. 열정이 넘친 그들은 장차 선교 나갈 지역을 서로 분담하여 미리 기도하며 그곳에서 모든 것을 바칠 때를 기다렸다.